오늘은 호박꽃에 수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어있는 꽃에는 인위적으로 이렇게 수정을 시켜줍니다. 호박밭을 이렇게 크게 생겼습니다. 수정이 되고 난 꽃들은 이렇게 잎을 이렇게 오므립니다. 오므리면 이렇게 수정이 돼서 며칠 지나면 점점 하루씩 하루씩 커가겠지요. 여기도 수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꽃이 예쁘게 피어 있는 데만 수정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잎이 살짝 오므린 거는 어제 수정시켜서 이제 수정이 됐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꽃이 오므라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수정이 됐습니다. 순서대로 있겠지요. 천장에는 이불이 덮어져 있습니다. 이불. 지금 아침 일찍이라서 수막도 돌아가고 있습니다.